자, 1강 시작할게요. 자, 이번 1강에서 나올 아이들입니다. 자, 어원 다섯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pro, 그 다음에 pre, 그 다음에 for, 그 다음에 in, 그 다음에 post 이런 아이들이 있어요. 이러한 어원의 근원이 무엇인지부터 본 다음에 각각 파생된 단어들 어떻게 구조적으로 이루어져 있는지 확인해 볼게요. 자, 프로 같은 경우는요. 어디서 만나면 forward. 아이고, 너무 두껍다. forward. forward가 뭐죠? 앞으로란 뜻이에요. 그래서 프로가 되면 앞으로란 뜻이 뉘앙스가 들어있는 단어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progress. 앞으로. gress는 go에서 나온 거예요. go의 명사 형태입니다. 그러면요, 앞으로 나아감. 뭘까요? 진보, 발전, 전진이란 뜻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propose. 보시게 되면 pro가 앞으로, pose는요, place에서 나온 거거든요. 포즈 자체가 앞으로 내어놓는 거예요. 그래서 제안하다. 근데 아마 여러분은 프로포즈, 청혼하다는 뜻으로도 알고 계실 겁니다. 그리고 제시하다 라는 뜻도 있습니다. 자, produce. 앞으로. 우리 duce는요, lead에서 나온 거예요. 이끄는 거. 앞으로 이끌어내다. 앞으로 내놓다. 뭘까요? 생산하다. 그리고 농산물이란 뜻까지 알아주시면 좋아요. 그리고 protect. 앞으로. 우리 tect는요, 많이 보셨죠? 커버에서 나온 건데 앞으로 나와서 커버 쳐주는 거, 막아주는 거, 겹 이거 겹을 쳐주는 거 뭘까요? 보호하다, 막다, 지키다. 그리고 purchase. 우리 pro는요, 변형이 되어서 이렇게까지 변형될 수 있거든요. 자, 이것도 프로에서 나온 거예요. 앞으로 나와서 chase, 쫓는 거죠. 뭐예요? 앞으로 막 쫓아가서 얻으려고 줄 서 있는 거예요. 미리 가서, 미리 가서 쫓아다니는 거, 달라고. 뭘까요? 구매하다, 구입하다.
자, 그 다음에 pre. 자, pre는요. 얘는 before. 미리, 먼저란 뜻이 있어요. 그래서 predict. Dict 어디서 많이 들어보시지 않으셔요? Diction에서 또 왔는데 우리 diction 자체, 이 dict 자체가 tell에서 파생된 거거든요. 미리 얘기하는 거예요. 예언하다. 자, precaution. Caution이 뭐죠? 주의, 경계. 근데 미리 주의하는 거. 조심. 예방책. 자, preview는 쉽죠? 미리 보는 거. 미리 보기예요. Premature는 우리 mature. 우리 외국에는 M 등급이라는 게 있어요. 성인 등급 할 때 M 등급이라고 말을 많이 하는데 mature 자체가 성인인 혹은 다 무르익은 이런 뜻이 되는데 그게 아니라 이르대요. 뭘까요? 시기상조의, 조급한, 조기의 란 뜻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fore 보겠습니다. 자, fore는요. before에서 왔어요. 그럼요. 나눠볼게요. Forehead. 자, 머리에 앞에 있대요. 뭐죠? <laughs> 이마입니다. Forefather. 아빠보다 더 앞에 계셨던 분 누굴까요? 선조, 조상. Foremost. 우리 most가요. 최상급이죠. 가장 뭐뭐한이란 뜻이잖아요. 근데 가장 뭐뭐한 것보다 앞에 있는 거. 가장 중요한. 중요한 것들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그리고 최고의, 선두의 란 뜻입니다. 그리고 foresee. 미리 보는 거. 근데 우리 see가요. 단어의 확장을 통해서 알다, 깨닫다라는 뜻도 있었죠. 미리 아는 거. 뭘까요? 예견하다. 예지하다. 자, 그 다음에 post 가겠습니다. 자, post는요. 어디서 왔냐면 포스트 모더니즘 이런 거 들어보셨을 거예요. 얘는 after에서 파생된 어원입니다. 후에, 뒤에란 뜻이에요. 그러면 postpone은요? Pone은 put에서 파생된 거거든요. 뒤에다가 갖다 놓는 거. 연기하다. 뒤로 미루다.
그 다음에 post-war. War이 전쟁이잖아요. 전쟁 이후의, 전후의. 어렵지 않죠? 자, 마지막 파생 in을 보겠습니다. In은요, 안에 란 뜻이 맞아요. 근데 예외적으로 위에 란 뜻의 on 그리고 뭐 upon 같은 경우도 합성을 시킬 때 in의 형태로 단어에 합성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안에, 위에까지 확장된 거 보시면 되고요. 이 I는 변형이 IL로까지 갈 수 있어요. 아, IL 뒤로 붙는구나. 네, 미안해요. 네, 그래서 한번 볼게요. 첫 번째 intake. Take는 뭐죠? 가져가는 거죠. 사람 몸속 안으로 가져가는 거. 섭취. 섭취량까지. 자, infection. 우리 fect가요. 얘도 put에서 나온 거거든요. 안으로 가져다가 놓는 거예요. 안에다가 병균을 집어넣는 거, 주입시키는 거. 안에도 병균이 들어가는 거, 감염, 오염. 자, insight. Sight는 시야예요, 시야. 근데 이 속을 들여다보는 시야. 통찰력이에요. 자, 그 다음에 inherent. 여기서 herent, adhere에서 나왔거든요. Adhere는요, 들러붙다란 뜻이에요. 근데 이미 안에 들러붙어 있던 것 뭘까요? 내재된, 고유의 란 뜻입니다. 자, investment. Investment는요, 우리 베스트, 조끼 같은 옷 베스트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약간 옷 중에서도 간지기 있는 사람이 조끼가 들어있는 정장을 많이 입잖아요. 그래서 여기서는 관직의 의미로 보시면 되고 관직을 입히는 거예요. 관직에 맞는 옷을 입히는 거. 이건 뭘까? 이익을 위해서 돈을 줘서 관직을 입히게 하는 거. 투자. 이 MENT는 명사 형태를 만들어주는 겁니다. 투자, 투자 자금.
돈으로 간식을 사려고 투자하는 거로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조금 엉터리 같겠지만 그 고유의 언어에서 파생된 게 맞습니다. 이해만 조금 도왔으면 좋겠어요. 자, 그 다음에 income 같은 경우는 안으로 들어오는 거 뭘까요? Intake는 자기가 입을 벌려가지고 이렇게 취하게 되는 거잖아요. 근데 income은 이렇게 흘러 들어오는 거야. 안으로 들어오는 거, 소득, 수입. 그 다음에 investigate. 우리 vestigate는요, 또 아까 best랑 또 틀려요. vestigate. 얘가요, track에서 왔어요. 추적하는 거야. 안으로 추적하는 거. 안으로 들어와서 추적하는 거. 머리 쓰면서 추적하는 거 뭘까요? 수사하다, 조사하다. 그 다음에 illustrate. 얘는 il로 변형돼서 파생이 된 건데 lustrate가요, illuminate에서 나온 거거든요. 그래서 불을 비추다. 근데 위로 불을 비춰요. 우리 위로 불을 비추면 어떻게 되죠? 잘 보이게 되죠. 머릿속을 잘 보이게 해주는 건 뭘까요? 설명해 주는 거죠. 머릿속에 불을 밝혀주는 작업. 설명하다. 자, 눈으로 한번 잠깐 강의를 멈추고 다시 한번 눈으로 정리를 하신 다음에 백지에 다시 한번 여러분의 마인드맵을 그려보시고 정리하는 작업을 추천드릴게요. Day 1 강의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